또 다른 무리어미 라일로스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그녀는 분쟁 없이 큰 무리를 거느려 왔습니다. 여왕님께 큰 감명을 받았으며 무리를 데리고 군단에 합류하겠답니다.
잘 들어라, 무리어미 라일로스. 무리를 데리고 조트루투 행성으로 가라. 자치령의 최신 함선들이 제작되고 있는 곳이다. 군단을 위해 그곳을 파괴해라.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왕님.
능력 선택을 취소하셨습니다, 여왕님. 취소된 능력은 여왕님의 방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스카이거 기지 자치령의 비밀 무기 연구실이지. 맹스크가 추진하는 혼종 번식 계획의 핵심 장소야.
혼종에 대해 이야기해줘.
저그와 프로토스의 DNA를 결합한 거야. 일어나서는 안 될 일이지.
그럼 이 생명체들은 맹스크의 명령을 따르는 건가?
맹스크는 그렇게 믿는데 장담할 순 없지.
이곳은 이렇게 외딴 곳에 있는데도 코랄만큼이나 경비가 삼엄하군.
테란이 저 안에 있는 걸 무척이나 아끼나 봅니다.
하지만 이 정도의 기술력은... 이건 맹스크의 기술자들이 흉내낼 수 있는 게 아니야.
자기들보다 더 강한 무언가로부터 도움을 얻은 건 아닐까요?
만약 답이 존재한다면 저 안에 있을 거야.
이곳은 쇳덩이와 돌덩이뿐. 왜?
마음에 안 들어? 원시 저그는 이런 걸 만들지 못했잖아.
나는 벽이 필요 없다. 갑옷을 진화한다. 나는 무기가 필요 없다. 발톱을 진화한다.
저쪽에서 네 갑옷과 발톱보다 더 강력한 도구를 만들면?
그들의 도구는 변하지 않는다. 나는 수집한다. 변화한다.
여왕님의 레벨이 증가했습니다. 새로운 단계의 능력들이 깨어났습니다.
군단의 선봉대가 연구실 출입구를 확보했다. 혼종이 안에서 기다린다. 녀석들을 지옥으로 보내주자.
짧게 해. 전투가 코앞이야.
이 연구실의 주인을 조심해. 나루드 박사 말이야. 그는 긴 세월 여러 개의 가면을 썼어. 날 이렇게 만든 장본인이지.
그럼 테란은 아니겠군. 프로토스? 저그는 아니야.
다 아니야. 그는 아몬이라고 하는 고대 젤나가의 하수인이지.
제루스에서 얘기 들었어. 그는 죽었어.
그의 피조물은 살아있어. 나루드는 당신이 만난 적 중 가장 위험한 존재야. 저 안에서 만나게 되겠지.
들어왔다.
케리건, 이 연구실 안엔 나루드 연구의 결정체가 있어. 바로 혼종이지. 혼종은 최후의 전쟁에 사용될 궁극의 무기야.
혼종이 깨어나고 있어.
무슨 일이야?
놈이 사이오닉 능력으로 공격하고 있어. 힘이 빠져.
견뎌야 해. 당신이 혼종을 해치우지 못하면 우린 모두 끝이야.
여왕이 듣고 있노라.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저 혼종을 없애. 놈의 공격에 당하기 전에 어서!
혼종을 처치해라. 어서! 것이다. 나는 군단이다. 뭐지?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시간이 되었다. 마음. 우리는 적응한다. 정복은 말해. 정복은 계속된다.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이 세상은 나의 것. 우리는 적응한다. 대담하게. 복수는 나의 것이다.
혼종을 처치하긴 했지만 저게 다는 아닐 거야.
여긴 네가 올 곳이 아니야, 케리건.
나루드.
여왕님, 혼종의 psionic 신호가 실험실 곳곳에서 포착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는 적응한다. 말, 쓴맛을 보여주마.
자치령 병력이 군락지로 이동한다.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이번엔 뭐지? 대담하게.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뭐지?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이 세상
주어진 임무를 수행해. 모조리 없애버려.
혼종이 psionic 능력으로 공격하고 있습니다. 놈을 제거하지 않으면 여왕님이 위험해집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말해. 뭐지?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마음을 비워. 이 세상은 나의 것이다. 나는 군단이다. 군단이 모두를 정복하리라. 정복은 계속된다. 이번엔 뭐지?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말해. 너의 공포가 느껴진.
대군주를 더 생성하시 광물이 모자라.
쓴맛을 보여주마.
버틸 수 있는 시간이 많지 않아. 혼종을 파괴해야 돼.
계란 없다. 시간이 되었다. 말해. 이번엔 뭐지? 시간이.
혼종 한 마리 더 제거. 이 구역은 이제 군단이 접수한다.
자치령이 브루탈리스크를 포획했어. 가까이 가기만 하면 저 녀석을 조종할 수 있겠어. 군단이 모두를 정복하리라. 정복은 계속. 이번엔 뭐지? 쓴맛을 보여주마, 맹스크. 우리는 적응한다. 시간이 되었다.
또 다른 혼종이 풀려났습니다. 혼종들을 처치해야 합니다.
대담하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음을 비워. 우리에게 한계. 쓴맛을 보여주마, 맹스크. 대담하게.
나는 군단이다. 이 세상은 나의 것이다. 정복은 계속된다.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우리에게 한계란 없. 뭐지? 우리는 적응한 시간이 되었다. 이 세상은 나의 것이다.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브루탈리스크는 내 것이다. 뭐지? 쓴맛을 보여주마, 맹스크.
광물이 모자랍니다.
대담하게.
혼종을 처리하지 않으면 놈의 힘에 죽고 말 거야.
나는 군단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변이 완료.
쓴맛을 보여주마, 맹스크.
혼종 또 한 마리 처치.
고갈되었습니다.
군단이 모두를 여왕이 듣고 있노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세상은 나의 것이다. 우리에게 한계 여왕.
광물이 모자랍니다.
복수는 나의 시간이 되었다. 나는 군단이다.
혼종이 psionic 능력으로 여왕님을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발버둥 쳐야 소용없다.
시간 쓴맛을 보여주마, 맹스크. 뭐지? 우리에게 나중.
광물이
이번엔 뭐지? 우리에게 말해. 대담하게. 이
광물이 모자랍니다.
여왕이 듣고 있는 복수는 나의 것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군주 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복수는 나의 것이다. 여왕이 듣 시간이 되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케리건이 위험하다. 혼종을 없애라.
브루탈리스크 두 마리 모두 군단에 합류했습니다.
훌륭해. 이제 혼종을 마저 없애자. 시간이 되었다. 내가 손봐주겠다. 여기 여왕이 공격받고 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는 군단이다. 정복이 계속된다. 우리 쓴맛을 보여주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해.
혼종을 제거해야 해. 시간이 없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단은 할 일을 다 했다. 이젠 망가진 도구일 뿐이야. 쓰레기통에 가야 할.
저 녀석의 헛소리는 무시해. 군단이 통제하는 구역이 늘어났어.
경고! 또 다른 혼종이 여왕님을 공격합니다. 혼종의 신호가 추가로 감지되었습니다.
뭐지? 시간이 되었. 여왕이 듣고 있다.
변이 완료.
뭐?
여왕이 듣고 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음을 비워. 시간이 되었다. 복수는 나의 것. 뭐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혼종 녀석들 점점 더 성가시게 하는군. 놈들을 처치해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왕이 듣고 있노라. 쓴맛을 보여주마, 맹스크. 정복은 계속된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이 되었다. 나는 군단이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정복은 계속된다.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말해. 이번엔 뭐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혼종 두 마리의 침입을 감지했습니다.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혼종이 psionic 능력으로 여왕님을 공격합니다.
혼종의 증오심이 느껴지는 케리건. 너의 정신을 관통하고 있는 그 증오심이
나루드가 혼종 두 마리를 동시에 깨웠습니다.
저게 마지막이야, 케리건. 저놈들만 없애면 연구실은 우리 거라고.
정말 놀랍군. 그래봐야 너에게 희망은 없다.
이 녀석들만 처리하면 다음은 너다, 나루드.
수행할 수 없습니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수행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급품이 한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답.
수행할 수 없습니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이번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해. 시간이 되었다.
버틸 수 있는 시간이 많지 않아. 혼종을 파괴해야 돼.
베스핀 가스청이 고갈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복수는 나의 것이다. 시간이 되었다. 이 세상은 나의 것이다. 정복.
성공했습니다. 지금 여왕님이 계신 층에선 혼종의 신호가 잡히지 않습니다.
군단을 아래층으로 내려보내라. 길을 가로막는 것들은 다 없애버려. 나루드가 뭔가 꾸미고 있어. 그게 뭔지 알아내야겠다.